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남이 쿡TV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돈 2,000원으로 한 끼 반찬 할 수 있는 깻잎 순 볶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네, 재료부터 한번 볼 텐데요. 오늘은 정말 진짜 2,000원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양념도 여기 있는 5가지만 들어갈 거거든요. 자, 요거 일단 깻잎 순인데 700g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양념, 요 진간장이 3스푼 정도, 그 다음에 요리당하고 마늘은 요거 반인 한 스푼 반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식용유 2스푼하고 나중에 통깨 넣을 거 약간 요것만 준비하시면 끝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볼게요. 네, 요거 깻잎 순은 이제 다듬어 주고 그 다음에 세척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제가 요거 지금 다 다듬어서 세척을 다 끝내놨습니다. 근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 한 2개 정도 남겨놨거든요. 원래 요렇게 깻잎 순 요렇게 다 연결돼 있는데요. 요거 지금 요렇게 연결돼 있는 것 중에 요 윗부분, 줄기 부분이 단단한 부분은 요렇게 떼주시면 되고요. 요것도 지금 너무 세죠? 이렇게 떼주시면 되고, 약한 부분은 그냥 그대로 붙여 쓰면 되고요. 요것도 보면 요렇게 위에 그냥 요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정리하고 나면 세척해야 되는데, 세척은 반드시 한 3번 이상 정도는 하셔야 돼요. 먼지가 되게 많이 묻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팬을 예열을 좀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거 예열 해놨는데 식용유 2스푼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깻잎 순을 먼저 넣어서 살짝 볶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좀 죽여야 되기 때문에 일단 1차로 요거 한 3분 정도 볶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숨 죽어주면 3분 후에 요 양념 넣어서 할게요.
네, 한 3분 정도 했더니 숨 다 죽었죠, 그죠? 네, 이렇게 숨 죽고 나면 진간장 요거 3스푼이거든요. 3스푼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마늘 1스푼 반입니다. 넣으시고, 요리당 1스푼 반이에요. 자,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중불에서 그냥 한 2분, 3분 정도 익히다가 마지막 한 2분 정도 약불에서 하다가 끄시면 되거든요. 너무 간단한데 생각보다 요거 반찬이 되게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 깻잎이요, 항암작용이 굉장히 좋대요. 그리고 항산화 작용도 있어서 면역식품으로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평소시에는 이 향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이 많은데 요렇게 볶으시면 싫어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불을 약불로 줄여서 한 5분 정도만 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다 됐습니다. 그러면 불 끄시고, 불 끄고 나서 이렇게 통깨는 뭐 필요한 만큼 뿌리시면 돼요. 저 요거 통깨 한 스푼 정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마무리 됐습니다. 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완성되었습니다. 자, 저희 가족이요, 여러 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맛이 다 달라서 한 번에 참 맞추기가 힘든데요. 특히 우리 아들은 야채라고는 입에 대지 않는데 이상하게도 요 깻잎 순 볶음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호불호가 크게 나뉘지 않는 반찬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예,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만들어 드시면 아마 내일부터 계속해서 깻잎 순만 사게 되실 겁니다. 오늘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